왜냐면 워낙 가전제품이 고도화돼가지고, 어?
예.
솔직히 거의 뭐, 그 터미네이터 수준으로 가전제품이 지금 고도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어? 그 플레이스테이션 5 같은 경우에는, 예.
컴퓨터 한 대 들어가 있죠, 그냥. 어.
그냥 플레이스테이션 5 같은 경우에는 거의 나사급의 그 컴퓨터를 거기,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경우에는 특히 거기에 나온 그래픽 그 카드가, 차세대 그래픽 카드는 그 엄청난 진짜 연산 능력 있고, 응?
예. 예. 어. 음.
실제로 이라크도 옛날에 무기 개발을 플레이스테이션 가져다가 뜯어가지고 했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예, 예, 예.
생산인지 개발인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때 시절에도 그랬는데 지금은 그거에 비해서 몇백 배는 사실 컴퓨터가 좋아졌는데, 예?
예. 그쵸, 그쵸.
더군다나 이제 어느 정도 여유 있게 유연한 대처만 하면 충분히 그게 가능한 거니까. 그래서 그 러시아에 수출되는 반도체를 규제해가지고 무기 생산을 막겠다는 생각이 사실은 좀 무용지물이 된 겁니다.
예.
예. 이게 워낙 군사 기술보다 민간 기술이 앞서다 보니까 이러는 현상들이 좀 자꾸
어. 예.
우리나라도 지금 왜 갑자기 우리나라가 세계 국방력의 그걸 선도하는 나라 왜 국방위에서 두각을 나타내면 우리나라 민간 기술 자체가 국방 기술을 이제 훨씬 상회하는 지금 시대가 됐잖아요.
음. 예, 그쵸.
예? 그런데 민간 정작 그 기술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앞선 나라가 우리나라니까 특히 백색 가전, 응?
네.
그 심지어는 뭐 이제 반도체 생산, 어?
음.
그러니까 이것을 군사로 전용하니까 기존의 군사 업체들의 그 능력을 한 방에 뒤집어 엎은단 말이에요, 지금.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어떻게 보면은 시대에 어떻게 보면은 이걸 요구를 따라가지 못하고 자꾸 이제 옛날 그 감성에 젖어가지고 지금 일을 처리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근데 결론부터 말하면 미국의 가장 현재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아까 일본과 똑같은 식으로 하고 있는 건데 세상 일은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걸 자꾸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예.
옛날에 미국이 마음대로 했었잖아요.
예.
옛날에 구소련 망한 다음에 단극체제라고 해서 원탑 최강자니까 마음대로 뭐 너 뭐 막 핵공격도 불사하겠다 식으로 막 협박해가지고 막 마음대로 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시대가 지났다 이거예요. 이 우크라이나 전쟁 특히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그런 시대 자체가 존재했던 게 아니라 미국이 계속 그런 시대가 온 것처럼 계속 언론 플레이해가지고 사람들 기만했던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예.
사실. 예.
지금, 예.
자, 그러면은 그 말씀하세요. 예. 그, 아니 다른 거는 그 풍박사님 생각에는 중국에 대한 규제가 성공을 할까요? 과연 그 중국을 완전히 제압하고 그 원탑 그 패권 국가로 막을 수 있을까요, 미국이?
힘들 것 같고요. 언젠가 합의를 할 거라고 봐요, 저는.
예. 아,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예.
아, 합의를 할 거다. 음, 음,
왜냐하면 얘기한 것처럼 지금 AI 칩 안 들으면 일반 비디오 카드 사다가 뜯어가지고 AI로 개조하는 방법이 있듯이 그런 식으로 우회를 막 많이 하기 때문에 사실 그걸로 아마 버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얘기해야 될 게 지금 깜빡 잊고 얘기 안 한 게 있는데 지금 현재 반도체 shortage가 난다 그러잖아요.
네, 예, 예.
예. 근데 사실 반도체 다 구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이제 그 제품을 개발하면서 반도체 쇼티지를 절감한 게 있어요.
음,
그게 뭐냐면 그 파워 변환 칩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면 1V, 1.5V 배터리를 입력받아서 5V 출력으로 바꿔주는 칩이 있거든요.
음,
이게 대부분 다 100달러 이하, 그러니까 10달러 이하, 1만 원 이하짜리 칩들이에요.
네, 음, 네.
없어요. 시장에.
아, 아.
진짜 없어요. 그러니까
왜 없는, 아, 근데 왜 없는 거예요, 그게?
그게, 아니, 이게 1만 원도 안 되니까 단가가 몇천 원, 그 지금 제품 가격이 몇천 원인 거예요.
희한한 게. 음, 음,
그러니까 생산하는 거 대비 별로 돈이 안 남는다고 아예 생산을 안 해버린 거예요.
예. 중국에서?
예.
아,
그리고 여러 나라에서 생산을 아예 안 하는 바람에 지금 우리도 제품 만들려고 했다가 그 칩을 못 구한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 충전, 이게 충전 칩이거든요. 일반적으로. 배터리 충전 칩인데 배터리 충전 칩을 다 빼버리고
네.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구성을 하는 식으로 많이 바꿨어요. 사실 회로를.
아, 그렇군요.
근데 이게 이제 얘기한 것처럼 이 10달러 이하의 파워칩, 그러니까 파워 제어용 칩이 자동차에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고요.
네, 네,
사방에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데 이게 없어서 지금 난리라고 합니다.
네. 근데 솔직히 내가 이 부분, 이 문제에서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것 중에 하나는 그런 칩은 그 진짜 고도의 생산 장비가 필요하지 않은 칩인데, 예?
네, 네, 맞아요.
왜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런 칩을 생산하지 않을 걸까? 어? 아무리 돈이 안 된다고 하지만.
음,
응? 이거 참, 이게 경제 구조가 완전히 이상하게 기형화되고 왜곡된 걸까요, 그러면?
예, 관련이 있다고 봐야죠.
아니, 사실은, 사실 요즘 그 뭐야, 그런 얘기를 제가 들은 적 있어요.
네,
옛날에 택시 운전수 너도 나도 하려고 하다가, 이제는 배달 일이 더 돈을 많이 번다고 너도 나도 택시 운전수 안 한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어? 그러면서 이제 요즘도 식당에서 사람을 못 구한다. 어? 근데 왜 못 구하냐면 그런 식당에서 일하던 그런 사람들이 다 배달로 뛰어들어서 그렇다.
음, 예.
어? 그런 걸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정말 생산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 생산 시스템이 이제 왜곡되고 기형화돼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냐. 이거를 뭐 바로잡고 정리가 필요한 건데 이게 그걸 못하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풍박사님 생각 어떠세요?
예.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
아니, 다른 건 이거 지금 플레이스테이션은 아직도 생산이 지금 계속 차질을 빚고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예, 차질 빚고 있어요. 저도 사고 싶은데 못 사고 있습니다.
음, <laughs>
이게 지금 딱 다들 얘기 그거예요. 지금 플레이스테이션 5가 많이 안 팔린 건 생산량이 적어서다.
음,
만약에 생산만 제대로 했으면 지금 이미 1억대 넘게 팔았을 거다. 그런 얘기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음, 음.
정작 물량이 안 나와요.
근데 내가 보기엔 그 미국이 사실 이런 생산망 이런 걸 관리하는 게 원래 미국의 역할인데 이 미국이 자기의 역할을 지금 방기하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도 드네요.
예. 음, 그쵸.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5 같은 경우에는 대량 생산하기 너무 괴랄한 구조로 만들었어요, 사실은.
아, 애초에?
예, 칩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얘가 너무 크고 막 이상한 뭐 플라스틱도 그냥 평평한 게 아니라 이상하게 휘어가지고 그거 생산하는 게 보통 쉬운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어, 음, 음.
음, 예.
그것도 재밌네, 이거.
그러니까 위판을 갖다가 두 방향에서 휘어야 돼요.
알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거는 생산성이 극악이죠. 반듯반듯 해야지 생산성이 좋지. 그렇게 뭐 굴곡이 그것도 그냥 둥그렇게 굴곡이 아니라 위판을 갖다가 두 가지 다른 각도로 휘어야 되니까
아, 음,
생산성이 극악이죠.
음. 근데 요즘 추세가 또 그래요, 또. <laughs> 근데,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쵸?
요즘 물건 자꾸 디자인 예쁘게 한다고.
예.
음. 전에 엑스박스 원 대충 디자인했다가 연탄 갖다 해서 <laughs> 욕을 많이 먹었다는데. 아, 이거 하여튼 지금 이게 참 골치 아픈 지금 문제가, 그러니까, 아, 어떻게 보면 제가 우크라이나 전쟁 벌었을 때 처음에는 저도 충격을 많이 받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그동안 사람들이 사실 꿈을 꾸고 있었던 건 아닌가. 어?
예,
그러니까 전쟁이 없는 세상이 정상적인 세상이라 원래 전쟁이 있는 세상이 정상적인 세상인데, 에?
예, 예,
그동안 사람들은 전쟁이 없는 게 정상적인 건 그냥 망상에 빠져 있었던 건 아닌가.
예,
좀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응? 이제는 보다 정상적인 세상으로 돌아오고 이제는 현실에 눈을 떠야 되는 게 아니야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네,
예. 사실은 제가 이제 미국에 대해서 비판하는 첫 번째가 그거죠. 얘들이 아무래도 현실 감각이 떨어진 거 아니야. 현실성 없는 일을 자꾸 왜 하고 있는 거냐.
음,
어? 음.
음,
이것은 절대 패권이라는 그런 어떻게 보면 망상에 사로잡히는 거 아니야. 아니 세상에 어떤 나라도 절대 패권을 갖고 있는 나라는 역사상 없었거든요.
예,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쵸?
예?
없었죠. 예.
음. 심지어 로마 제국 진짜 예, 아니 말씀하시죠.
과거, 예, 예, 로마 정도 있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 로마도 유럽 한정이잖아요. 예,
아니 그것도 있고 사실은 이제 페르시아 후계였던 파비우스 제국이니까 그래서 걔네들이랑 계속 끝까지 싸웠었고 징기스칸도 뭐 엄청난 대단하다 했다 결국 일본 침공에서 실패하고, 어?
네, 네, 음,
그런 것처럼 원래 이런 식으로 전 세계에 원탑으로 해서 전 세계를 호령하고 이런 단일 제국이라는 게 사실은 원래 존재한 적이 없었는데, 예?
음,
그것이 어쩌다 보니까 사실은 어떻게 우연이면 우연이 많이 또 이제 운이 많이 따랐다. 미국이 원탑이 될 때.
음.